마이가라는 상품이 있어요. Multi, M은 multi고요. Year, Guarantee, Annuity예요. 그러니까는 다년간 몇 년 동안 이게 개런티로 이자를 드리는 그런 연금 상품이라는 얘기죠.
음.
정말 최근에 도와드린 사례고요. 이십팔만 불을 이제 씨디에서 끝나시면서 여기 넣으셨어요. 이분은 삼 년을 계약하셨고요.
음.
삼 년을 계약하셨는데 삼 년 동안 오 점 오 퍼센트의 복리를 제공해요. 삼십이만 팔천칠백팔십칠 불 오십구 전을 약속을 받고 들어가시는 거죠, 지금.
음. 음. 음.
두 번째 사례는 이분은 이제 삼십만 불이, 이분도 사실은 씨디 케이스예요.
네.
음.
오 년을 묶어놓을 때 하나도 안 찾는 조건으로 묶으면 오 점 칠오 퍼센트를 드려요.
음.
만약에 내가 이자를 다음 달부터 받으실 거면 오 점 오오를 드려요. 오 점 칠오 퍼센트로 오 년을 그냥 묶어놨다면 제가
어.
네.
보여드렸을 거잖아요. 오 년 뒤에 이분이 찾아가시는 게 삼십구만 육천칠백오십육 불.
네.
근데 이자를 받으신다면 오 점 오오 퍼센트잖아요.
음.
네.
그러면은 일 년에 이자가 만 육천오백 불.
음.
한 달로 계산하니까 천삼백칠십오 불씩.
음.